오늘도 우주는 당신에게 조용히 속삭입니다. 지금 이 순간 멈춰도 괜찮다고요. 당신은 얼마나 오래 달려오셨나요? 하고 싶은 것도 해야만 하는 것도 끝없이 쌓아두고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려고 아슬아슬한 마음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마 오늘도 당신은 머릿속에 작은 목록들을 켜켜이 쌓아두었을 겁니다. 해야 할 일들, 지켜야 할 약속들, 절대 무너뜨리면 안 된다고 스스로 다짐했던 기준들, 그 무게를 혼자 짊어진 채 마치 누군가의 허락이라도 받아야만 비로소 잠깐 쉴 수 있을 것 같지 않았나요? 하루에도 몇 번씩 속으로 삼켜버린 그 말이 있지요. 괜찮아. 이 정도는 버틸 수 있어. 그 작은 독백이 쌓여서 마음은 점점 딱딱해지고 숨은 점점 더 짧아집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당신이 허락하지 않아도 괜찮아도 됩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애썼고 충분히 버텼습니다. 가만히 숨을 크게 들이쉬어 보세요. 그리고 아주 길게 내쉬어 보세요. 숨이 허락이 됩니다. 당신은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은 사람입니다. 오늘 혹시 길 한복판에서 문득 멈춰서 본 적이 있나요? 차가운 바람이 목덜미를 스쳐가고 누군가는 바삐 걸음을 옮기는데 나만 그 자리에서 한참 동안 멍하니 서 있던 순간, 사람들은 몰랐겠죠. 당신이 얼마나 숨가쁘게 혼자서 마음속 전쟁을 치르고 있었는지.
그런데요, 그런 순간이야말로 우리 마음이 나에게 마지막으로 보내는 작은 신호일지 모릅니다. 멈춰. 제발 잠깐이라도 멈춰. 하는 신호 말이지요. 당신은 언제 마지막으로 스스로를 가만히 쓰다듬어 준 적이 있나요? 수고했어. 오늘도 잘 버텼어. 그 다정한 한마디조차 우리는 늘 타인에게만 허락했습니다. 스스로에게는 너무 야박했죠. 혹시 지금 마음 한켠이 텅 빈 것 같나요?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허기 같은 공허함. 그건 무얼 더 이루지 못해서가 아니라 이미 너무 많이 애써왔기 때문입니다. 애써야 한다는 마음이 어느새 당신을 잠식했을 뿐입니다. 잠시 눈을 감아보세요. 눈꺼풀 뒤로 흐르는 빛과 어둠을 느끼며 작게 속으로 중얼거려 보세요. 괜찮아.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 그 말이 낯설게 느껴지더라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 말에 익숙해져야 할 만큼 이미 충분히 지쳐왔으니까요. 어쩌면 당신은 너무 오래 멈추는 법을 잊고 살았을 겁니다. 늘 누군가보다 뒤처지면 안 될 것 같았고 조금이라도 게으르면 다 무너질 것 같았죠. 그 불안은 거짓이 아닙니다. 그 불안 덕분에 당신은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가끔은 멈춰도 됩니다. 이룬 게 없어도, 손에 쥔 게 없어도 가만히 숨만 쉬어도 되는 사람. 그게 바로 당신입니다.
가만히 눈을 감고 지금 이 순간만큼은 내가 내 편이 되어주세요. 오늘도 달려온 그 길을 조용히 돌아보고 당신 안의 작은 목소리를 들어보세요. 괜찮아. 오늘만큼은 그냥 있어도 돼. 그 한마디가 당신의 내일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어디선가 울리는 시계 소리가 이 순간을 계속 재촉하더라도 괜찮습니다. 그 재촉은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지금은 잠깐 내려놓아도 됩니다. 당신이 지켜온 것들을 떠올려 보세요. 작은 성취, 애써 억눌러낸 눈물, 무너지고도 다시 일어서던 용기, 그 모든 게 모여서 지금의 당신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그 무게만큼의 쉼도 스스로에게 선물해 주세요. 오늘은 괜찮습니다. 오늘은 멈춰도 괜찮아요. 내일은 또 달릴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만큼은 무언가를 더 이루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서 오랜만에 불어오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괜찮아. 정말 괜찮아. 그 바람이 마음 구석구석을 스치며 굳어있던 마음을 부드럽게 풀어낼 겁니다. 오늘 당신 안의 우주가 조금 더 고요해졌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이 당신의 내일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대로도 괜찮다는 그 말이 당신의 하루 끝에 따뜻하게 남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의식 확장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당신 안에 우주에 닿는 고요한 순간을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울릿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